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생명의 말씀, 은혜의 말씀 증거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시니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이 시간 말씀을 증거할 때 성령 하나님 역사하시고 축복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에 다 은혜 받는 시간 되도록 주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5장 5절입니다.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미요. 아멘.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의 제목은 온유한 자의 복입니다. 국어사전에서 온유를 찾아보면 성격이나 태도가 온화하고 부드러움입니다. 온유에 해당하는 히브리어는 아나우라는 말이며 이 뜻은 가난한, 비천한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구약에서 히브리어에서 표기입니다. 헬라어로 온유를 표시하는 단어는 프라이테스, 친절, 겸손, 동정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온유하다라는 말은 겸손하다라는 말과 같은 뜻을 가지고 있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온유한 자에게는 하나님이 땅을 기업으로 주신다는 복을 약속합니다. 이 땅은 곧 천국의 땅을 의미합니다. 온유함은 단순히 순한 성격이 아니라 자신의 감정을 절제하고 예의 바르게 표현하는 태도를 의미합니다. 이는 타고난 성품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마음 깊은 곳에서 변화된 인격을 뜻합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온유함은 남의 비난에도 쉽게 흔들리지 않고 자신의 본분을 지키는 태도를 의미합니다. 온유한 자는 자신과 타인 모두를 존중하며 평화롭고 정의로운 관계를 추구합니다. 온유한 자의 복은 외적인 태도가 아니라 내면의 변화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비롯된 영원한 약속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
온유한 사람은 하나님께 순종하고 겸손하며 내면의 평화와 절제된 힘을 지닌 자를 뜻합니다. 온유한 사람은 분노를 다스리고 진리 안에서 부드럽지만 죄와 불의 앞에서는 단호하게 행동합니다. 온유는 단순한 부드러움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며 겸손하게 살아가는 영적 태도로 성경에나 매우 귀하게 여기는 덕목입니다. 온유한 사람이란 곤궁과 슬픔 속에서 겸손하게 여호와의 도움을 바라는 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겸손한 사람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분이십니다. 이사야 41장 17절 가련하고 가난한 자가 물을 구하되 물이 없어서 갈증으로 그들의 혀가 마를 때에 나 여호와가 그들에게 응답하겠고 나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그들을 버리지 아니할 것이라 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11장 4절에 공의로 가난한 자를 심판하며 정직으로 세상에 겸손한 자를 판단할 것이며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예수님은 성품이 온유하고 겸손하신 분이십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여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존엄한 권리를 포기하고 낮아지셔서 나귀를 타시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셨습니다. 성경에서는 겸손한 사람과 온유한 사람은 같은 성격의 사람으로 나타납니다. 고린도 후서 10장 1절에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를 대면하면 유순하고 떠나 있으면 너희에 대하여 담대한 나 바울은 이제 그리스도의 온유와 관용으로 친히 너희를 권하고 라고 말씀합니다.
아멘.
성경에서 말하는 온유함은 헬라의 사상처럼 인간의 타고난 성품이 아니라 예수님 안에서 변화된 새로운 성품을 뜻합니다. 온유한 사람은 어떤 부당한 환경 속에서도 겸손하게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이웃을 위해 자신을 내어주는 사람입니다. 첫째, 예수 그리스도의 온유입니다. 마태복음 11장 28절로 29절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니라 하시니라. 아멘.
아멘.
이 말씀을 원문에서 그대로 직역합니다. 너희는 너희 위에 나의 멍에를 매라. 그리고 너희는 나로부터 배우라. 왜냐하면 나는 온유하고 마음이 겸손하기 때문이다. 그러면 너희가 너희 영혼들의 쉼을 얻을 것이라. 예수님의 이렇게 전인격은 온유와 겸손으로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온유와 겸손의 인격을 소유한 자는 예수님으로부터 참 평안과 쉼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함으로 무거운 짐진 자들이 예수님께 나아가서 쉼과 평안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예수 그리스도를 겸손히 고난받는 종으로 묘사했습니다. 이사야 42장 2절로 4절, 그는 외치지 아니하며 목소리를 높이지 아니하며 그 소리를 거리에 들리게 하지 아니하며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며 꺼져가는 등불을 끄지 아니하고 진실로 정의를 시행할 것이며 그는 쇠하지 아니하며 낙담하지 아니하고 세상에 정의를 세우기에 이르리니 섬들이 그 교훈을 앙망하리라.
아멘.
비록 예수님은 절대적인 권위를 갖고 하나님을 계시해 주지만 그는 하나님의 참된 종으로서 매우 온유한 마음으로 사람들에게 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단순히 왕권을 행하시는 분으로만 이해해서는 안 됩니다. 예수님의 본질적인 성품은 하나님의 본체셨으나 타인을 섬기며 고난을 당하며 타인의 아픔을 안다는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그러나 모든 사람들은 예수님께 나와서 예수님을 닮기를 거부하고 있습니다. 온유와 겸손은 때로는 비천한 자로 비춰지게 되어 멸시와 천대를 받을까 염려스럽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마음을 비우고 진실로 온유와 겸손한 자가 된다면 주님께서 약속하신 참 평안과 쉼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아멘.
예수님을 믿는다 하면서 여전히 우리들의 마음속에는 자존심을 세우고자 하고 높아지려고 합니다. 이러한 마음은 예수님을 닮아갈 수 없을 뿐만 아니라 혈기와 교만과 마음의 고통이 끊임없이 찾아와 예수님과 아무런 상관없는 사람이 되고 맙니다. 세상의 명예에서 정욕에서 부귀와 모든 것에서 내려놓을 때에 온유해질 수 있고 온유한 자에게 참 평안과 쉼이 약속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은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라고 스스로를 표현하셨으며 많은 시련과 박해 속에서도 끝까지 온유하셨습니다. 성령의 열매인 온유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 등과 함께 크리스천이 실천해야 할 중요한 덕목입니다. 온유는 단순한 부드러움이 아니라 진리와 사랑 안에서 절제와 겸손을 실천하려는 마음가짐을 뜻합니다.
아멘.
온유한 자는 분노를 다스릴 줄 아는 사람, 악인의 형통 앞에서 흔들리지 않는 사람입니다. 짜증과 분노는 마귀의 도구이기 때문에 이를 버리고 떠나는 훈련이 필요합니다.
둘째, 사도 바울의 온유입니다. 고린도후서 10장 1절 너희를 대면하면 유순하고 떠나 있으면 너희에 대하여 담대한 나 바울은 이제 그리스도의 온유와 관용으로 친히 너희를 권하고. 아멘.
아멘.
온유함은 내면적인 성품과 관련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온유함은 타인의 반대에 저항하지 않고 스스로의 권리를 포기하며 기꺼이 그 뜻에 순응하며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그가 그리스도의 온유와 관용으로 권면한다고 말합니다. 이는 사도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에게 견고하게 접붙여져 있고 그분과 하나이며 예수님 안에서 살고 먹든지 마시든지 그분을 기념하라고 말씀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내적인 품성은 곧 사도 바울의 품성이 되었습니다. 온유는 거룩한 생명에 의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인성 안에 있는 아름다운 성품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계셨을 때 참된 빛과 생명 안에서 따뜻한 성품인 겸손과 온유, 부드러움이 공유하고 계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공생애 기간 동안 수없이 많은 박해와 반대와 멸시와 시험을 당하셨으나 항상 온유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빌라도의 법정에 체포되셨고 시련을 당하셨으며 골고다에서 십자가에 못 박히셨을 때에도 저항하거나 분노하지 않으시고 온유함으로 대처하셨습니다. 마치 예수님은 도살장에 끌려가는 어린 양처럼 아무런 저항 없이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시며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세 번째, 모세의 온유입니다. 민수기 12장 3절 이 사람 모세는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하더라. 아멘. 모세는 성경에서 가장 온유한 사람이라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아멘.
왜 모세는 온유한 자로 인정을 받았을까요? 모세의 출발은 애굽의 관리를 쳐 죽인 일부터 시작됩니다. 출애굽기 2장 12절 그는 십계명을 시내산에서 40일간 단식 기도 후에 받았으나 우상 숭배하며 춤추며 방종하는 백성들을 향해 십계명의 두 돌판을 던지고 또다시 산에 올라와 40일을 기다렸다가 십계명을 받았습니다.
모세는 므리바 반석에서 회중이 물이 없으므로 모세를 향하여 원망할 때에 민수기 20장 11절 모세가 그의 손을 들어 그의 지팡이로 반석을 두 번 치니 물이 많이 솟아나오므로 회중과 그들의 짐승이 마시니라 했습니다.
아멘.
위에 몇 가지 사건으로 보건대 도무지 모세가 온유한 사람이라고 생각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모세는 구스 여인을 아내로 취한 일을 두고 아론과 미리암이 모세를 비방했을 때에 하나님께서 미리암 선지자에게 문둥병을 내리셨습니다. 라고 민수기 12장 13절에 말씀합니다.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하나님이여 원하건대 그를 고쳐 주옵소서라고 용서와 자비를 구하는 기도를 드렸고 출애굽기 32장 32절에는 우상 숭배로 범죄한 백성들을 위해서 중보기도하는 모세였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들의 죄를 사하시옵소서. 그렇지 아니하시오면 원하건대 주께서 기록하신 책에서 내 이름을 지워버려 주옵소서 라는 기도를 하나님 앞에 드리는 지도자의 면모를 볼 수가 있습니다. 모세의 훈련된 온유함은 40년간 무사히 백성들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했고 십계명의 두 돌판을 40일의 인내로서 또다시 받았으며 또한 그는 성막의 설계도를 하나님께로부터 받아서 성막을 완성했으며 출애굽기 40장 17절에는 레위기에서 5대 제사법을 하나님께로 받아 제사 드리는 법을 백성들에게 전수하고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제사장으로 세워서 하나님의 뜻대로 제사장 직무를 레위기 8장에서 위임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멘.
모세가 이 많은 업적들을 하나님의 부르심과 명령에 따라서 감수할 수 있었던 것은 처음에 불같은 성격이 하나님의 뜻대로 훈련되어지고 연단되어진 온유함의 결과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넷째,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요 라고 했습니다. 땅을 기업으로 받는다는 것은 단순한 물리적인 땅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온유한 자들에게 주시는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기업과 축복을 말씀합니다. 온유는 성령의 열매 중에 하나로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성품이며 자기 힘으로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빚어주시는 것입니다.
땅을 기업으로 받는다는 것은 유산으로 상속받는다는 것과 같으며 하나님의 축복의 땅을 기업으로 주셨으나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에서 진정한 기업을 받을 자들은 세상에서 힘 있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온유한 자들이라고 선언하셨습니다. 영적으로 땅은 하나님이 다스리는 하나님의 나라, 새하늘과 새 땅을 의미하며 온유한 자들은 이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기업과 복을 받게 됩니다. 이처럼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라는 말씀은 영적인 축복과 하나님 나라의 상속을 의미하며 온유한 자만이 그 복을 누릴 수 있음을 성경은 말씀합니다.
아멘.
결론입니다. 부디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의 인도하심 따라 온유한 성품, 즉 예수님의 성품을 소유하셔서 천국을 유업으로 받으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온유한 자의 복이라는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 말씀을 증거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모두 성품 안에 온유함의 성품이 아버지 하나님 들어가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순종하며 하나님의 뜻대로 법대로 살아갈 수 있는 온유에 훈련된 힘이 길러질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인도 교통 내주하심이 오늘 온유한 자의 복을 받기를 소원하는 우리 사랑하는 가족들과 우리 화평교회와 이 나라 이 민족 위에 이 시간 유튜브 시청하시는 애청자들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아멘.